당신에겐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이제껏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당신에겐 자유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자유의지가 존재하려면 허용이 있어야 합니다. 허용이 존재하려면 수용이 있어야 합니다. 수용이 존재하려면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온전히 수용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매우 매우 아름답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속 모든 세포, 머리의 모든 머리카락, 당신이란 존재를 구성하는 모든 입자는 언제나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에 무엇을 했고, 현재 무엇을 하고 있고, 미래에 무엇을 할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당신은 항상 사랑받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사랑이 궁극적인 진실이며 신의 본성이며 진정한 당신 자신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자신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를 기억하는 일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곧 당신의 구원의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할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고 그들을 당신 자신이 확장된 존재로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진정한 당신 자신을 기억하면서 평화가 밀려오는 자각과 함께 일어납니다. 당신은 결코 신에게서 떠난 적이 없음을 기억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을 뿐 아니라 사랑 그 자체임을 기억합니다. 당신이 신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사랑이 궁극적인 진실이며 신의 본성이며 진정한 당신 자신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옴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